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사업 타당성 분석 및 사업 계획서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창업에 있어서 중요한 것이 사업 타당성 분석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사업 계획서, 비즈니스 플랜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정말로 중요한데, 연구를 하면 연구계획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할 때 수업계획서 이런 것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업에 있어서 사업 타당성 분석 그리고 그 중요성이라든지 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업 타당성 분석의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이것은 최근에 이제 아이디어는 돈이다 라고 하는 말이 매스컴을 통해서 수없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이디어 중요성을 강조하는 표현일 뿐입니다. 실제로 아이디어가 돈이 되려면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될까요? 아이디어는 아직까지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돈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중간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특히 중요한 것이 사업 타당성의 분석에 관한 내용입니다. 대부분 창업자가 사업 타당성 분석을 소홀히 하거나 주관적으로 유리하게 생각하고 사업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 주관적으로 유리하게 생각하거나 그리고 소홀히 하거나 할 경우에 실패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 타당성 분석은 창업을 실패로부터 지켜줄 수 있는 좋은 보조장치이다. 그래서 중소기업은 물론 아무리 작은 소규모 창업, 심지어 주먹가게 창업일지라도 필수적으로 꼭 타당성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것입니다. 자, 먼저 자기가 하고자 하는 사업이 사업성이 있는 것인지 여부를 판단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래서 사업 타당성 분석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창업 성공의 첫 번째 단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이 사업성이 있는, 자기가 하는 사업이 사업성이 있는 것인지를 분석해보는 것이 창업 성공의 첫 번째 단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업 타당성 분석은 선정된 후보 사업의 상세한 분석을 하여야 합니다. 후보 사업이 A, B, C, D 여러 개가 있다면 이 중에서 뭐 자금 규모라든지 자기가 취미라든지 이렇게 통해서 규모를 자꾸 이제 줄여나가는 것이죠. 둘 중에 하나를 선발을 하고 다시 이 중에서 최종적으로 자기가 하고자 하는 사업을 분석을 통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사업 타당성 분석이라고 하면 시장성 및 판매 전망을 분석하고 또 제품 및 기술성 분석, 또 수익성 및 경제성 분석, 그리고 사업 가능성을 확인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사업계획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업 타당성 분석 이후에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게 되는데, 그 사업계획서는 뒤에서 다음 시간에 설명을 할 예정입니다만은, 먼저 사업 타당성 분석을 한 다음에 분석 후에 타당성이 인정된 경우에 작성하는 것이 사업계획서입니다. 여기에는 사업의 내용이라든지 경영 방침, 기술성, 시장성 및 판매 전망, 수익성, 자본 운영 계획, 기타 인력 충원 계획 등을 일목요연하게 표현한 일체의 서류를 사업계획서라고 합니다. 비즈니스 플랜이라고 하죠. 네, 그렇게 하겠는데 우선 그 이전의 단계에서 사업이 적합한가 여부를 판단하는 타당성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사업 타당성 분석의 기본 과제라고 한다면 크게 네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얼마나 팔리겠는가, 판매 추정을 하기 위해서 시장을 조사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팔리겠는가. 두 번째, 기술적 타당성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소요 자금은 얼마인가. 또 네 번째는 수익성은 어떠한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각각은 기술적으로 타당한 것은 생산품의 생산이 기술적으로 실현 가능한지, 여기서 기술적으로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술, 또 자기 회사의 구성원이 가지고 있는 기술뿐만 아니고 사회적으로 구현된 것도 가능한데 그것을 가져올 수 있는지, 그것도 자기가 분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세 번째, 소요 자금입니다. 소요 자금에 대한 추정치를 분석을 해보는 것입니다. 각각에 대해서 세부 항목이 있겠죠. 그리고 수익성입니다. 사업에 투자할 것인가 말 것인가 대안의 분석. 수익성이 여러 가지 사업을 준비하는데 A, B, C, D가 있을 때 각각 수익성이 얼마나 있는가를 판단해 보면 어떤 사업에 투자할 것인가를 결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업 타당성의 분석에 대해서, 분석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 타당성 분석의 필요성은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객관적이고 체계적인 사업 타당성 검토를 통해서 계획 사업 자체의 타당성 분석을 통해 창업회사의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는 그 이유입니다. 객관적이고 체계적인 사업 타당성 검토가 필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사업 타당성 분석을 해야 될 필요성은 구상하고 있는 기업의 제반 형성 요소를 정확하게 파악하여서 창업 기간을 단축할 수 있고 효율적인 창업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분석에 들어가는 시간이 들어가지만 그걸 통해서 창업 기간을 단축할 수가 있고 효율적인 창업 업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계획 제품의 기술성, 시장성, 수익성, 그리고 자금 수지 계획 등 세부 항목을 분석, 제시함으로써 해당 업종에 대해 미처 깨닫지 못한 세부 사항을 사전에 인지하여 효율적 창업 환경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 타당성 분석을 할 때는 그 사업에 대해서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제품 계획의 기술성에 대해서 하려면 준비하는 대표자가 기술력이 있다면 기술력을 준비하고, 그다음에 시장성, 수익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문적인 능력이 있는 외부 도움을 받거나 정부의 지원을 받거나 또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사업 타당성 분석을 통해서 기업의 구성 요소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계기가 됩니다. 여기서 정확하게 파악을 한다고 하는 것은 예를 들면 인력에 대한 특징도 있겠죠. 뭐 학력이라든지 전공이라든지 또 경험, 실무 능력, 또 장점 이런 것들을 정확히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장비, 회사에 필요한 어떤 장비가, 생산업체라면 제조 장비가 필요하겠죠. 시스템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제조 방법이라든지 일부 method 이렇게 되고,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내는 기업의 구성 요소를 정확하게 파악을 합니다. 최근에 이제 공장에 필요한 4M 그리고 1E 이런 개념들이 많이 도입이 됩니다. 4M이라고 하는 것은 4M이라고 하는데 Man, Machine, Material and Method. Man은 이제 인력이죠. 연구 인력이라든지 판매라든지 man, machine, 장비 설치, 예를 들어 컴퓨터라든지 뭐 스캐너라든지 다 이런 게 있는 것이죠. POS 시스템이라든지. Material, 이거는 원자재, 우리 생산에 우리 업종에 맞는 재료가 뭐가 필요한가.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전문 자격증이 있어서 변호사, 변리사, 세무사, 회계사가 있다면 그런 인력들을 또 직원들을 뽑아 이런 것들이 맨에 관한 것이고, 또 컴퓨터라든지 분석 툴 이런 것들이 머신에 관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원자재 이런 것은 이제 우리 고객이 될 수도 있고, 또 기본적으로 우리 사업에 투입되는 재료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Method, 어떤 사업 방법을, 어떠한 영업 방법을 택할 것인가 method입니다. 1E는 최근에 이제 환경과 더불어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에너지에 관한 것입니다. 물론 이 에너지에는 환경적인 요소도 포함하고 있고, 그래서 1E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구성 요소를 타당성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이제 사업 타당성 분석의 기본 절차를 한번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예비 타당성 분석을 먼저 하게 되는데요. 타당성 분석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프로젝트 선정 전에 다수의 예비 프로젝트를 선별해 가는 과정. 예, 이것은 후보 사업 아이디어 발견을 위해서 사업 가능 아이디어를 이제 나열을 한 다음에 예비 사업 아이디어를 발견한 후 예비 사업성 분석 및 후보 사업 아이디어를 1차적으로 선정한다. 본격적으로 후보 사업을 프로젝트 선정하기 전에 예비 프로젝트를 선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후보 아이디어를 선정하는 과정을 예비 타당성 분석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비 사업 타당성 분석에서 여러 개의 후보 아이템 중에서 선정된 아이템에 대해서 본 사업 타당성 분석을 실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업 타당성 분석은 크게는 예비 사업 타당성 분석을 하고, 두 번째 그게 선정된 1차적으로 선정된 후보 사업 아이디어를 상세히 분석한 다음에 아이디어 적응성 분석, 시장성 및 판매 전망, 또 제품 기술성 분석, 수익성, 경제성 분석, 또 재무 분석과 일반 관리 계획 등을 통해 사업 성공 가능성을 본격적으로 확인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사업 타당성 분석 평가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교재를 미리 읽고 수업에 참여를 하게 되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강의를 들으시고 이 강의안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먼저 사업 타당성 분석 평가를 하는 데는 첫 번째, 계획 사업의 수행 능력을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수행 능력이라고 한다면 창업자가 기업가로서 갖추어야 할 적성과 자질을 얼마나 갖추고 있는가를 평가하고, 또 후천적으로 해당 사업 관련 분야와 관련되는 분야에서 경험과 지식의 깊이가 얼마나 되는가, 이런 것에 대해서 수행 능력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뭐 필수 요소가 있죠. 예를 들어서 기업가로서 이제 가정 유지 능력, 기업과 사업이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또 가정이 완전히 되고 있어요. 독신자라도 마찬가지죠. 그다음에 창업 멤버의 구성 및 통제 능력, 또 기술 및 서비스 핵심 능력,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종합 분석 및 판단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계획하는 사업의 수행 능력, 앞에서 계획 수행 평가하는 수행 평가 요소를 본다면 첫 번째로는 창업자 자체에 대한 수행 능력 평가입니다. 이것은 선천적 적성 및 자질의 세부 평가 항목이 있는데, 뭐 모험심이라든지 가능성에 대한 집념, 또 스케일, 리더십, 의지력, 또 창업자의 성격, 체질, 체력적인 소질, 이런 것들을 가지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수행능력 평가 요소로는 창업자에 대한 평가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스스로 창업자 자신이 계획사업을 수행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절차를 수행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는 후천적 경험 및 지식의 세부 평가 항목이 있습니다. 이것은 창업 관련 분야에서의 경험이라든지 학문과 지식, 또 창업자의 자격, 사회적 지위 및 신용, 교제 인물의 폭과 깊이, 창업 환경 분석 이런 등의 요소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업무 수행 능력입니다. 업무 수행 능력을 보는데 세부 평가 항목으로는 가정 유지 능력, 또 창업 멤버의 구성 및 통제 능력, 서비스 및 기술 혁신 능력, 또 경제적, 경영적 환경 적응 능력, 그리고 경영 분석, 판단 능력 등으로 분류하여 평가합니다. 그래서 계획 사업의 수행 능력 평가 요소로는 이와 같이 세 개 정도를 얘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창업자에 대한 적성 및 자질의 평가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경험 및 지식, 후천적 경험 및 지식, 선천적으로 태어난 적성이나 자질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후천적 경험 및 지식. 세 번째, 업무 수행 능력. 업무 수행 능력이 뭐죠? 경영 능력이죠. 이것은 업무 수행 능력은 이런 세부 평가 항목으로 창업 멤버의 구성 및 통제 능력, 또 서비스 및 기술 혁신 능력, 그리고 경제적 환경 적응 능력, 또 경영 분석, 판단 능력 등으로 분류하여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업 타당성 분석 평가할 때 첫 번째 계획 사업 수행 능력 및 적합성을 분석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여기 설명을 드렸는데 평가 요소로는 적성 및 자질, 선천적 자질이고 경험 및 지식, 후천적 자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업무 수행 능력으로서 경영 능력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각각 항목들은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 시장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타당성 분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인데요. 시장성 분석은 여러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대략 한 5가지 정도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시장의 특성에 대해서 분석을 합니다. 또 수요, 주던 소비자가 누구고 소비량, 소비총액, 선호하는 제품 종류 등의 분석을 합니다. 그리고 공급 분석. 공급 분석은 국내 및 국외의 주요 공급자, 또 경쟁자, 또 그들의 판매 가격, 품질, 판매 전략 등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을 공급 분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매출 추정이 있습니다. 매출은 이러한 시장의 특성, 수요, 공급 분석을 통해서 이런 근거를 통해서 생산품에 대한 총 수요량, 금액 및 시장 점유율을 통해 예측을 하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 총 생산품별, 지역별, 시기별 수요량과 금액을 추정한다. 이런 것들이 매출 추정이 참 어렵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초부터 이렇게 배워가면서 또 경영학을 전공하는 학생들은 또 깊이 있게 또 공부를 하게 될 텐데 그런 걸 통해서 매출을 추정을 하는 것을 반복하면서 실제로 매출과 또 대비하고 또 피드백을 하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정확성을 높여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성 분석에서 중요한 것이 원가에 관한 부분입니다. 이것이 이른바 판매비 추정이라고 하는 건데 목표 매출을 달성하기 위한 인건비, 또 광고 선전비 등 판매비를 추정을 하여야 합니다. 이걸 통해서 시장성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시장 분석에서는 시장성 분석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어떤 게 있겠습니까? 네. 시장성, 시장의 특성 등을 분석하는 시장성 분석 외에 소비자 분석이 있습니다. 소비자 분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소비자 분석은 첫 번째 소비자 분석에 대해서는 제품의 라이프 사이클을 먼저 알아봅니다. 일반적으로 라이프 사이클이라고 해서 어떤 제품이나 사업 등이 도입기가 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시점이면 성장을 하게 되고 상당히 올라가면 성숙하게 됩니다. 성숙하고 이후에 계속 하면 좋겠지만은 이것이 이렇게 성숙이 유지되다가 쇠퇴하게 되는 이런 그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이후에 쇠퇴기 이렇게 대해서도 실제 다음에 충분한 분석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소비자 분석, 제품 가격 분석인데요. 두 번째로는 제품 가격 분석은 첫 번째 제품의 가격 정책, 가격 경쟁력 및 가격 추세 분석으로 나누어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 수요 예측입니다. 일정 기간에 소비자 또는 고객에게 판매되는 상품의 수량 또는 금액을 측정하는 것을 수요 예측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은 측정이라고 그러지만은 이것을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일정 기간, 예를 들어서 뭐 3개월 또는 1개월 기간을 두고 소비자 또는 고객에게 판매되는 상품의 수량 플러스 금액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런 자료들을 찾는 것이 있는데 사실은 금융감독위원회라든지 이런 공지된 사이트, 주식회사 법인이라고 그러면 그런 것들을 다 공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통해서 찾아보고 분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수요 예측을 그걸 통해서 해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기술적 분석이 필요합니다. 기술적 분석. 이것은 이제 기술은 테크니컬 이런 부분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기술적 분석이라 하면 제품이 원만하게 생산될 수 있는지를 분석하는 이런 요소를 제품 기술적 분석이라면 세부 구체적으로 분석한다, 이런 의미를 가질 수 있겠죠. 이것은 이제 제품의 특성이라든지 다양한 이런 구성 요소들이 있는데, 제품의 특성, 이것은 제품의 용도, 물리화학적 특성 이런 것들, 또 제조 공정에 대해서 채택하고자 하는 공정, 어떤 공정을 필요하다 안 하다, 또 공정을 채택하는 이유, 세부적인 공정 흐름 분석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제조업뿐만 아니고 서비스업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계와 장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게 구입하고자 하는 규격, 성능, 신뢰성, 제조자 뭐 이런 거, 가격, 또 대금 지불 방식, 애프터 서비스, 또 예비 부품 조달, 인도 방식과 일정 등에 대해서 기계와 장비 등에 대해서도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원자재입니다. 우리가 material이라고 4M 중에서 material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4M으로 따진다면 제품 공정은 방법, method에 대한 분석이고, 기계와 장비는 머신에 관한, 그래서 4M입니다. 원자재, material, 그리고 하나는 위에서 말한 맨, 인적 자원 분석입니다. 원자재가 종류, 가격, 수량, 공급자, 공급자 위치, 공급 방법, 물리학적 특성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해서 사업을 착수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건물에 대해서 필요한 건물의 크기 및 특성, 건축비 등, 또 대지 및 위치, 동력과 용수, 자, 이게 이런 것까지 사업자들은 다 생각을 쓰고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폐기물 처리도 문제가 됩니다. 환경 요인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폐기물의 종류라든지 수량, 처리 방식, 관련 비용 규제 등 이런 거죠. 일정, 인력, 원가 및 설비 투자 비용 추정을 통해서 사업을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기술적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기술적 타당성 분석은 사업계획의 기술적 타당성과 원가 추정을 위한 기초자료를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하여 기술적 대안을 비교 검토하는 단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이 원자재 이런 것들이 있다면 종류가 있다. 그러면 그 종류별로 또 공급하는 공급자가 있겠죠. 그래서 어느 공급자가 어느 조건으로 얼마나 유리한 조건으로 우리한테 해줄 수 있는가 이런 것들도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제 사업타당성 분석을 전문적으로 도와주는 전문가들도 있고 그런 기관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얘기한 수익성, 경제성 분석입니다. 결국은 사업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수익성을 일으킬 수 있느냐, 경제성을 일으킬 수 있느냐, 이거 타당성 분석을 하게 되는데 그 평가 항목을 보게 됩니다. 수익성 타당성의 평가 항목으로는 첫 번째 수익 전망입니다. 어느 정도 수입이 될 수 있을 것인가를 보는 것이고, 두 번째 손익분기점을 분석합니다. 손익분기점이 break even point라고 해서 BP라고 해서 손익분기점, 자본을 투자한 다음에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다음에 손해보다 이익이 증가하게 되는가, 그 분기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투자 수익 및 사업계획의 경제성 분석 등을 하는 것이 평가 항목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는데, 첫째, 기준 시점 이후에 3년 내지 5년간의 수익 전망을 하게 됩니다. 이게 당기순이익, 그 다음에 흑자 실현 가능 시점 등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간을 무작정 이렇게 늘릴 수는 없는 것이죠. 10년 이후에 10년치 수익 전망을 한다고 그러면 할 수는 있지만은 그것이 너무 이렇게 과다한 부담으로 올 수 있고 비용도 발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수익 분기점의 분석은 매출액이라든지 기업이 영업활동에서 발생하는 수익과 비용이 일치하는 매출액과 비용을 말합니다. 어느 시점에서 이것이 가능한지, 손익분기점은 그러니까 매출액과 비용이 일치하는 시점이 어느 시점인지 그걸 가능한지를 중점 분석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많이 들어보고 있습니다만 손익분기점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break even point, 그래서 BEP, 이게 잘 안 써지는데 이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1년 기간, 단위 기간이 있겠죠. 1년 기간의 총수익과 총수익을 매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비용은 고정비와 변동비 등이 있는데 이것이 일정 기간 동안 총수익과 총비용이 일치함으로써 이익도 손실도 발생하지 않는 매출점이라 한다. 이 점을 파악함으로써 최소한의 매출 목표, 판매 예산을 수립할 수 있으므로 자본을 처음에 투입을 하면 이렇게 자본이 들어가 가지고 매출이 올라오는 시점이 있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자금을 최초 이만큼 투입이 됐다 그러면 이 점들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부분들을 이것을 파악함으로써 최소한의 매출 목표, 판매 예산을 매출 목표와 판매 예산을 수립할 수 있으므로 이익 관리를 위한 이 계획을 위해서는 손익분기점의 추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손익분기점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식도 나와 있는데 이것은 이제 참고를 해보면 되겠습니다. 고정비라고 해서 X 하고, 변동비가 V라고 합니다. 가격 이렇게 되는데, 손익분기점의 특징을 보면 매출액이 이전보다 많으면 이익이 발생하고, 그죠? 손익분기점보다 매출이 많으면 이익이 발생하고, 적으면 손실이 발생한다. 또 이 점의 위치가 높을수록 손익분기점이 빨리 다다라는 게 좋죠. 위치가 높을수록 수익성이 낮고 낮을수록 수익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출액이 전혀 없으면 고정비만큼 손실이 발생한다, 이런 것입니다. 공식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학적으로 정의가 되는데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알아보았는데 고정비, 변동비라는 부분들이 있죠. 재무 분석과 일본 관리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사업 계획서의 개념 및 필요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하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앞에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표로 정리를 한 것이고, 사업계획서의 개념, 이것을 다음 시간에 중점적으로 사업계획서를 공부를 하게 되는데, 그 전에 먼저 앞서서 사업계획서란 무엇이냐? 이것은 사업계획이라고 하면 고려하고 있는 사업을 하기 위해 앞으로 실행할 일련의 활동에 대한 계획을 사업계획이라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창업자, 사업 특성, 고객 특성, 종업원, 제품 판매 이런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만드는 사업계획을 이루어지는 종이, 계획 이런 것들을 사업계획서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사업계획서의 필요성을 본다면 사업계획은 구체적이고 객관적이어야 하죠. 그리고 상대방으로 하여금 신뢰성을 주는 사업계획서가 작성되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이것을 이제 작성함으로써 객관적이고 체계적으로 사업을 검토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창업에 필요한 제반 요소를 점검을 하고 부족한 부분을 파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정리를 해놓기 때문에. 세 번째, 전략을 어떻게 취할 것인가를 분석가를 세밀하게 분석하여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를 통해서 창업자가 외부로부터 자금 조달을 원하는 경우에 당신 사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무엇이고 한 것을 정리하는 그런 계획서를 보여달라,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이번 시간에는 사업계획서의 필요성까지, 개념의 필요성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했습니다.